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의 문동규 원장입니다.
네, 김성현 실장입니다.
김성현 실장님을 모셨는데요. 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의 실장님이시고요. 최면 전문가이시기도 하시고 파츠테라피 전문가이시고 울트라뎁스 facilitator이시기도 하십니다. 지금 김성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희 센터에서 애니어그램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성격과 성향, 관계 분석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고 계시고요. 단체 상담 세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진행하고 계십니다. 김성현 실장님 모셨는데요.
네. 원장님 얼마 전에 새로 책이 나오셨죠?
네. 새 책이 출간이 됐는데요. 막 이제 따끈따끈한 책이 출간이 됐습니다.
네.
제목이 KMH 전문가 그룹 최면 상담 사례집, 그리고 부제가 무의식 리프로그래밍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이 책은 그럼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지금 이 책 같은 경우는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최면 상담 사례집입니다.
네.
네, 저 혼자만의 사례를 담고 있지는 않고요. 저희가 이제 과거에 센터가 한 15년 이상 이렇게 상담을 진행해 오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어떤 기적과 같은 변화들도 만약에 체험하게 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사실 너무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정말 극적인 사례도 있고, 사실은 개인의 프라이버시상 외부에 노출할 수 없지만 너무 좀 놀랄만한 사례들도 많이 있고요. 최면 상담과 관련해서 그동안 국내에 최면 상담에 대한 전문적인 기법들이 들어와 있지 않았다 보니까 어떤 종합적인 최면 상담에 대한 사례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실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대중들에게 많이 알리는 계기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면 상담으로 뭐 이러이러한 영역들을 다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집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책에는 저의 사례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영현 트레이너, 정화소통을 진행하시는 이영현 트레이너의 사례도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상담사 선생님들, 김진아 상담사 선생님과 김지희 상담사 선생님의 사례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센터를 담당하고 계시는 권동현 원장님의 사례들도 함께 담겨 있고요. 사실 더 많은 정말 풍부한 사례들이 있지만 굉장히 일부의 사례들만 이 책에 담았습니다. 아무래도 그 개인의 프라이버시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나오는 사례자들의 내용들은 개인에게 이제 허락을 구했거나 개인적인 어떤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사항들이나 그런 것들은 모두 약간의 이제 각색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이나 어떤 맥락들은 제가 실제로 세션을 겪었던 세션의 내용들이고요. 성별이라든지 뭐 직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각색된 부분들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사례집을 내시기 전에 좀 들어봤었는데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들도 많고, 그리고 일반적인 상담의 프로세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느낌이 완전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사실 일반인들에게 이제 최면 상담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책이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스토리 위주의 가볍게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야기 위주로 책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기법적인 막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풀어낸 책은 아니고요. 이야기와 스토리들의 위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런 최면 상담이 다룰 수 있는 이런 영역의 어떤 가능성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보셨나요? 지난주에 출간됐는데 아직 책을 안 보셨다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읽어봤는데 <laughs> 아주 흥미진진했습니다.
네. 네, 그러셨나요?
네.
일단 이 책에 나오는 이제 책의 내용들은 내담자 중심 최면이라고 하는 그런 접근법들이 접목이 되어 있는 사례들이고요. 여기에서 철저하게 저희가 조금 배제시킨 부분은 뭐냐면 부적절한 리딩, 그러니까 어떤 유도 질문이나 유도 신문 같은 것들로 최면 상태에서 이끌어서 만들어진, 이게 이제 일반적인 최면 아마추어들이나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하기 쉬운 실수들입니다. 그런 실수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최면 분석이라든지 뭐 파츠 테라피라든지 이런 과정에서는 사실 굉장히 조심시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들어가 있는 사례들은 저희가 심사 과정에서 완전히 이제 탈락이 되었고요. 그리고 실제로는 저희가 다들 전문가들이 진행한 사례라서 저희 사례는 그런 사례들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전생이라든지 뭐 빙의 같은 세션들 뭐 나올 수는 있는데 이거 역시도 자기적인 암시나 유도 암시 같은 것들로 자기적으로 유발시킨 그런 사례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순수하게 여기에는 내담자 중심 regression과 내담자 중심 파츠 테라피, 그리고 그런 종합적인 접근들, 그런 용서 테라피, 이런 것들이 접목되어 있는 종합 사례들이고요. 사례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같이 그렇게 가벼운 사례들보다는 사실 복잡하고 무거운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은 보통 어떤 해외 최면 전문가들도 사실 다루기가 어려운 사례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좀 복합적인 사례들이나 그런 사례들이 최면 상담에서 어떤 절차로 해결하는 과정들이 진행이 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개략적으로 좀 볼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좀 볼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흥미로운 책 속의 파트가 있었는데요.
뭔가요?
네, 그 정화 소통을 위한 최면 상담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이영현 트레이너의 사례들이죠. 이제 정화 소통을 위한 최면 상담. 요거는 이제 이영현 선생님이 독자적으로 운영하는 이제 약간 spiritual한 세션이에요.
세션.
그래서 이거는 정화 소통 뭐 레벨 1, 2, 3 이상을 이제 수료하시고 정화 소통을 실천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정화소통을 위한 어떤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하신 건데, 그 중에서 몇몇 부분들을 발췌해서 지금 이 책에 삽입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정화소통 기존 팬들에게도 반갑고 재밌는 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에 뭐 그냥 일반적인 최면을 하시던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되게 또 재밌는 사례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특수 사례에 대한 거, 울트라뎁스 프로세스를 일반 이제 최면 상담에서 적용했던 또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 하나를 이제 권동현 원장님 사례가 하나가 들어가 있죠. 그런 사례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반 최면 상담들, 특정한 상황에서 특정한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이제 단순한 주제의 어떤 최면 상담을 이제 주로 이제 파트 1에서 많이 다루게 되고, 이제 파트 2에는 조금 복합 감정이나 다중적인 ISE나 다중적인 emotion, 감정들을 가진 문제들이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다루는 과정들, 그런 내용들이 여기 안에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좀 이런 책들이 최면 상담과 관련해서도 좀 이런 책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책을 읽어봤는데 이 책은 일단 상당히 읽기 쉽게 쓰여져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면을 잘 접할 기회가 없으셨던 분들이나 오해가 많으셨던 분들에게 일단 이 책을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책을 읽어보시면서 최면에 대한 좀 많은 오해도 풀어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상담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한 간단한 개괄 정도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새로운 시리즈가 만들어졌죠.
네.
김성현 실장님과 종종 뵈면서, 김성현 실장님이 사실 특기가 있죠. 이제 에니어그램이라는 어떤 도구를 통해서 자기를 관찰하는 그런 영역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계신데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최면과 이것이 어떻게 접목이 되고 또 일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어떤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좀 많은 얘기들을 나눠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최면 컨텐츠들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업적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영상이 그렇게 빨리빨리 올라오지 않더라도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